아, 나 내일 뭐 있지?
처음인 거 티내지 말고 적당히 해.
안 되겠어. 나 너무 떨려. 그냥 가지 말까?
아, 왜 벌써부터 난리야. 사실 나도 딸려.
내일 내가 막 이상한 짓 하고 그러면 너가 좀 말려?
얘가 원래 좀 그래요 라고 친절하게 설명해줄게. 걱정 마.
야!
뭐하냐. 아, 얘가 원래 좀 그래요.
아니에요. 귀여우신데. 네? 아, 제 이름은 박재영이에요. 경영학과 이 학년.
아, 저는 연희예요. 연희. 안 데려다 주셔도 괜찮은데.
아니야. 아, 신입생이면 아직 동아리 가입 전이겠네.
네.
내일부터 동아리 홍보 주간이야.
어,
우리 동아리도 나와 있을 거고.
무슨 동아리 하시는데요?
어, 어, 만화 동아리?
학교에 만화 동아리도 있어요?
<laughs>
다 왔어요. 여기가 우리 집.
오늘 즐거웠어.
저도요. 얼른 가세요.
너 들어가는 것만 보고.
바로 앞인데.
그래도.
그럼.
아, 연희야! 오빠라고 불러도 돼. 잘 가.
이연희, 드디어 내 인생에도 이런 날이 오는구나. 어제 집까지 데려다 줬어.
데려다 줬다고? 웬열 웬열.
아파.
커피 마시다가 혀대인 부분에서 귀엽다고 할 줄 누가 알았겠어. 좋겠다 이년아. 아 뭐야 갑자기.
오빠 오늘 동아리 홍보 나온다고 했단 말이야.
근데 있어?
두 시에 비디오 상영회가 있습니다.
나 있어.
나 괜찮아? 지금 어디 이상한 데 없지?
<laughs> 친구야, 지금 그러고 있는 게 더 이상해.
가자.
연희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 오늘 우리 동아리에서 홍보차 비디오 상영회 하는데 보러 올래?
와, 재밌겠네요. 보러 가야겠다. 누구 때문에?
편하게 보러 와. 기다릴게.
네.
그럼 이따 보자.
야, 고개 좀 들어. 여기 오빠님이 얘기하는데 눈은 마주치고 얘기해야 되지 않겠니?
부끄러운 걸 어떡해.
아! 듣기 싫어. 나 먼저 간다.
같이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환영합니다. 어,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너 이 동아리 들 거야?
몰라?
몰라? 당연히 들 줄 알았는데?
오빠랑 동아리랑은 별개야.
딱히 들어가고 싶은 동아리도 없다며.
비디오 다 보고 결정할 거야.
벌써부터 재는 거야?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지금부터 저희 동아리에서 주최하는 비디오 상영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무슨 영화예요?
영화 아니고 다큐예요. 외국에서 만든. 여러분 광주 사태 아시죠? 여기 그 진실이 담겨 있습니다.
왜 나왔어요?
미안해.
뭐가 미안해요? 만화 동아리에서 그런 걸 보여줘서요? 무기 들고 달려드는 군인들이랑 싸워서 다치고 죽으면 누가 책임지는데요? 집에서 걱정하는 가족들 생각은 안 해요?
연희야, 난 일 년, 아니 적어도 십 년 후에는 좀 더 나은 세상에 살고 있었으면 좋겠어.
그렇게 싸우면 세상이 바뀌어요? 난 그냥 아무도 다치지 않았으면 좋겠어.
야, 이연희. 자, 이 언니가 널 위해 준비했다. 자, 얼른 먹어. 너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잖아. 나도 중간에 나왔어. 들으려고 들은 건 아닌데 너 찾다가 너랑 그 오빠랑 하는 얘기 들었어. 미안.
아니야.
연희야. 나도 너랑 같은 생각이야. 사람 죽고 다치는 게 제일 무서워. 근데 좀 더 나은 세상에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말은 동감.
좀 더 나은 세상? 도대체 몇 명이 죽고 그 가족들이 얼마나 울어야 그런 세상이 오는데?
그러게. 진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고 해서 바뀌는 세상은 과연 좋은 세상일까? 아, 모르겠다. 얼른 먹기나 해.
연희야, 난 일 년, 아니 적어도 십 년 후에는 좀 더 나은 세상에 살고 있었으면 좋겠어.
다들 잘났어, 정말.
그 사람 나를 보아도 나는 그 사람을 몰라요. 두근거리.
시간 좀 내주세요.
그래. 연희야.
나도 알아요. 뭐가 틀리고 뭐가 맞는 건지. 우리 아빠가 그랬어요. 틀린 걸 바로잡으려는 사람. 근데 결국 힘들어지는 건 그 사람들이 아니라 우리 아빠, 우리 가족들이었어요. 그게 너무 싫어서 아빠한테 화도 내고 그랬는데. 밀린 월급 받자고 아빠를 부추기던 사람들이 하나둘씩 도망가면서 그렇게 매일을 힘들어하시다가 결국 돌아가셨어요. 좀 더 나은 세상 같은 거 그렇게 쉽게 안 와요. 그러니까 저 갈게요. 뭐해?
아빠 생일인데 일찍 좀 들어오지.
삼촌은?
오늘 당직이래.
이게 뭐야?
아빠 유품.
다 정리한 거 아니었어?
다 정리했지. 근데 차마 이것들은 못 버리겠더라. 아빠 회사 다닐 때 쓰던 수첩이야. 잠바 안주머니에 넣고 다녔던 거.
연희야, 살면서 이건 아니다 생각되는 일에는 부딪혀보고 싸울 줄도 알아야 해. 그래야 후회가 없다. 사랑하는 우리 딸, 아빠는 우리 딸을 정말 많이 생각하고 항상 사랑한다.
어디가?
연희야.
들 수 있어요? 동아리. 그놈의 좀 더 나은 세상. 대신 전 위험한 일은 못해요. 그래도 괜찮아요? 제 선택이에요. 억지로 하는 것도 아니고 오빠 때문에 하는 것도 아니에요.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뭐야? 누구?
아, 그.
그 연희!
저 아세요?
알지. 재영이가 좋아하는 신입생.
야!
만나서 반갑다. 무슨 일이야?
동아리 들려고요.
진심이야?
네.
어, 어 재영아, 늦겠다. 얼른 가자.
어.
다치지 마요.
얘들아, 오늘부터 새로 들어온 이연희 양이야. 아,
그럼 여기서 일으키고 여기 사람들 다시 가는 거 어때?
괜찮아.
여기서 지금 독재.
썼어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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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지마. 하지 말라니까. 동아리 안 힘들어?
괜찮아요. 가끔 진짜 만화도 보고 할만해요.
아, 음악 듣는 거 좋아해?
네.
이거.
이게 뭐예요?
내가 힘들 때 자주 듣는 노랜데 너 들려주고 싶어서.
엄마 왜 그래? 엄마 왜 그래? 무슨 일이야?
연희야,
무슨 일인데?
네 삼촌 잡혀갔다.
삼촌이?
경찰들이 들이닥쳐서는 네 삼촌 데리고 갔어. 이제 어떡하면 좋으니, 연희야.
야야야, 연희야, 혹시 삼촌한테 무슨 일이 생기면은 엄마 좀 잘 챙겨주고 그래. 응?
무슨 소리야 갑자기.
그냥 해본 소리야.
손에 든 건 뭐야?
어, 이거 야, 잡지야, 그냥 잡지.
요즘 연희가 안 보이네.
어, 그러게.
너도 못 본 거야?
응.
요즘 학교도 잘 안 나오는 것 같던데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야? 가는 거야?
어, 먼저 간다.
어.
걱정돼서 왔어.
우리 삼촌 경찰한테 잡혀갔어요.
연희야.
가요. 저 동아리 못해요. 못하겠어요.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리는 안개 속에 쌓인 길, 잡힐 듯 말 듯 멀어져가는.
우리 오늘은 나가지 말까?
그게 무슨 소리야?
그냥 좀.
진우야.
어?
가자.
그래. 가자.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독재 타도.
둘러보아도 찾을 수 없네. 그대여 힘이 돼주 나에게 주어진 길 찾을 수 있도록 그대여 길을 터주 가리워진 나의 길. 이리로 가나 저리로 갈까 아득하기만 한데 이끌려가듯 떠나는 이는 제 갈 길을 찾았네. 손을 흔들며 떠나보낸 뒤 외로움만이.